<clears throat> 저를 그럼 좀 찍어주실래요? <laughs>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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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laughs>
나 댕기가 떨어졌는데 가서 붙이고 와도 돼?
그럼 언니만 나갔다 와.
오케이?
지연 언니만 있게 해줘. <laughs> 네, 저희가 아니 너무 예쁘게 다들 막 차려입고 와주시고 챙겨주셔가지고 저희도 뭐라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이 타임에 갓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지연 언니는 왜 안 들어와 주세요? 제 갓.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떤 선물 준비했는지 언니가 한번 좀 얘기를 해주고 있어 줄래요?
사진 벌써 찍으시는 거지? 잠깐 단장 좀 잠깐만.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완벽해.
<laughs> 네, 어떤 선물이 있냐면 첫 번째로 우리 지수가 안국동에 직접 갔어요. 그래가지고 부채랑 예쁜 파우치랑 예쁜 손톱깎이랑 <laughs> 예쁜 반창포 준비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안 할 수 없죠. 저는 이걸 지나치고 싶지 않아요.
아, 근데 잠시만요. 지나치고 치고 싶기 전에 계속 입고 있을 거예요?
아, 어머머, 어떡해.
삼성이 딱인가?
<laughs> 몰랐어요.
아주 그냥 멋있다.
네.
이런 거 빨리 찍어놓으세요. 벗기 전에 이거.
아니, 이미 많이 찍으셨어.
너무 웃긴다. 이게 뭐야 이게?
웜 톤과 쿨 톤의 콜라보.
너 정말 열렬한 팬 같아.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그 티켓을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티켓팅 한 걸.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뭐 조건들을 맞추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게 있냐면 아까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부채, 파우치, 손톱깎이, 반창보, 그리고 사인 포스터, 그리고 폴라로이드, 그리고 이렇게까지. 상포 얘기했나?
네, 했습니다.
아, 네, 상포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거 안 할 건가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외래어 안 하기.
그거.
럭키드로우 시간에 외래어 안 하기 게임을, 놀이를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괜찮아.
어제 했었는데요. 오늘도 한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벌칙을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려고요.
혹시 벌칙 좀 생각나는 거 있으신 분들 제보 부탁드립니다.
뭐예요?
야구 상대팀 와.
그거 아까 우리 그 얘기 나왔잖아.
근데 그 되게 맞아서
진짜 감정 싸움 일어나면 어떡해요?
정말 신랄한 욕을 얻어먹을까봐 무서워가지고
그럴까봐
그래서 인성 논란 같은 거 떨 수도 있어가지고
괜찮을까요?
좀 무서워요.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치?
혹시 다른 거.
혹시
네?
앵콜곡 3곡 더하기요?
오.
우리가 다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거는 우리 다 붙잡고 <laughs> 잘 해야 해.
그니까. <laughs> 근데 약간
좋아요. 그러면 뭐 노래 한 소절.
막차 이슈 괜찮나요?
아, 노래 한 소절을, 한 소절이 아니고 제대로 불러서 그러면은
맞아. 언제? 마지막 인사 때?
아니 이제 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솔로곡 아니면 합창곡이요? 뭐든? 네?
마음대로.
아, 마음대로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와, 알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벌칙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걸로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뽑아볼까? 어떤 선물 먼저 할 거냐면
그래. 네.
주머니?
주머니.
한복 주머니.
한복 주머니. 자수가 놓여져 있는 한복 주머니가 되겠습니다.
누가 뽑을 거야?
너요.
나요.
네.
자. 잠깐.
뭐죠?
타악기 선생님!
타키 선생님!
타악기 선생님!
타키 선생님!
도와주세요. 저희의 어떤 기대감을 충족시켜주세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머, 여기서 오셨구나.
<laughs>
<laughs> 네.
오, 약간 대사처럼 하면 약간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쓸데없다. 네, 하세요. 네.
네, 준비 되셨어요?
<laughs> 자, 첫 번째 선물 보자기. 예.
11번째 줄.
자,
11번째 줄 뭐죠? 여러분들은 말하실 수 있잖아요.
오! 그 열에
16번입니다.
어디 있죠? 아, 저기 계신다!
저기 계신다, 저기 계신다.
축하드립니다.
끝에.
우와!
저희가 가야지. 자, 언니, 다녀와. <laughs> 네. 저 끝에, 일로 가는.
와, 나 영어 쓸 뻔했어.
언니는 그래만 안 하면 돼.
어떡해.
자, 그러면 전달하는 동안 저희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큰일 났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거 걸어왔나?
그거 이름 말하지 마, 제발.
이게, 응?
자, 두 번째 언니가 한번.
선물은 무엇이죠?
아, 네.
부채 가죠?
부채 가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타악기 선생님. 네 번째거든요?
뭐죠? 응? 그 열에 8번! 와! 자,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갑조.
혹시 한 번은 네가 가질 수 있어?
<laughs>
내가 이제 가려고 했어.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이거 필수품이에요.
자, 다음.
손토깎이. 제가
아주 귀여워요.
<laughs> 직접 술을 놓으신 거라고 했어.
<laughs>
뽑으시면 제가 다녀올게요.
두구두구두구.
감사합니다, 타악기 선생님.
네. 자, 오, 두 번째. 뭐죠? 두 번째 열에 6번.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다음.
자, 다음은 우리 선물 중에 가장 큰 거예요. 도도.
누가 뽑아?
아, 이게 말이 너무 조심스러워갖고 이게
알았어. 자.
자,
타악기 선생님?
두구두구두구. <laughs> 자,
두 번째 열. 두 번째 열.
오, 어머, 바로 옆이야.
7번입니다.
오.
친구분이세요?
바로 옆자리네.
아, 그럼 서로 축하해주면서
네. <laughs> 두 분이 눈을 마주치시고 <laughs> 서로 축하를 했어요.
이 좋은 또 인연이 되셨으니까
맞아요.
<laughs>
이 공연이 계속되면 계속 만나실 거예요.
자, 다음 왜?
2년에 한 번씩.
서명 홍보 게시물.
서명 사진 홍보물. 게시물? 게시물?
서명 홍보.
사진 홍보물. 안 들려? <laughs> 안 들려요?
아, 이게 귀를 막고 있네, 귀를.
아.
네, 사진 홍보물, 저희들의 서명이 들어간 사진 홍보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지수가 서명을 낙인이라 그래가지고 낙인 게시물 뭐 이래가지고 <laughs> 오늘은 낙인이라 안 하네?
네, 그거 드릴 건데 가위바위보로 이예은을 이겨라!
오. 자, 모두 손을 들어주세요.
빠밤.
자, 빨리빨리 갑니다.
5분이에요.
네.
5분.
타기 선생님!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나와요, 보자기. 오! 우와.
잠시, 잠시. 비긴 거 어떻게 돼요?
아, 이기신 분만.
비긴 거 안 돼요.
아, 이긴 분만.
네, 이긴 분만.
네.
자, 가위바위보! 자, 주먹 남아요.
응?
우와.
이제 얼마 안 계신 것 같은데? 5분 되지 않아?
두 분, 두 분, 두 분, 세 분, 네 분?
3분, 4분, 저 뒤에, 저 뒤에, 맨 뒤에.
아, 오, 예. 네 분 보입니다.
4분, 4분? 그럼 이분들은 먼저 드려야죠.
그럴까? <laughs> 그럴까?
이미 출발하셨어.
그러자, 그러자. 오, 그러네.
어디 계세요?
자, 저기 한번 한 분 계세요.
제가 눈이 안 좋아요.
맨 끝에
자, 여기 안경 쓰신 분 열입니다. 언니, 멈춰!
스 뭐라고 했어?
이쪽을 언니가 줘. 내가 저쪽을 줄게.
정말 좋은 생각이야? 네, 축하드립니다.
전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친해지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여기 한 분 더 계시지 않았어요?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아,
저기 뒤쪽에 계세요.
맨 뒷줄, 맨 뒷줄, 맨 뒷줄.
네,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
인터.
네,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즐겁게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인터뷰.
어? 오, 걸렸네. 오. 아, 노래를 뽐내고 싶다 이거지?
이게 바로 전략이다. 이게 바로 전략이다.
역시. <laughs>
아, 언니가 갑자기 해서 그래.
아, 뭐, 어떡하라고요?
뭘, 어떻게 했다고.
자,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걸린 이지수를 이겨라?
네, 좋습니다.
<laughs> 자, 타기 선생님!
자, 한 분이에요, 한 분.
자, 가위바위보! 가위 남아요. 가위 남아요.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남아요. 가위바위보! 보자기 남아요. 가위바위보! <laughs> 보자기 남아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요?
이 작전이 통했군.
뭐야? 또 다 이기면 어떡해?
아, 이기면 되는 게 아니구나. <laughs>
이거 그래 좋아하면 어떡해? 뭐야 너?
한 명 다시.
자, 직전에 이기셨던 분들 다시 들어주세요.
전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하나, 둘, 셋.
세 분.
자, 세 분. 한 명 남아요. 가위바위보! 어머! 자, 다시 가위바위보! 주먹!
두 분, 두 분.
두 분? 자, 두 분. 두 분이서 하실래요?
좋아요. 자, 기다리세요.
수락하셨어요, 지금. 자, <laughs> 가위바위보!
비겼어. 한 번 더.
<laughs> 안 비겼어요.
이기셨어?
이기셨어요?
아니야, 비기지 않았어?
아유, 실장님, 저희 대표님이셔서.
이겼어.
<laughs> 네, 네, 네,
<laughs> 뭐야?
지연 언니 대표님이시면 안 돼요.
대표님이셔서. 네, 아, 거기 앉아 계셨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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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네, 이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어디서 오셨나요?
대전이요.
대전에서 멀리서 오셨네.
기차 타고 오셨나 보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네, 너무 재밌습니다.
박지연 특파원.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사진! 세 분. 근데 이건 사진.
저희가 즉석,
즉석 인화 사진 되겠습니다.
네, 즉석 인화 사진.
즉석 인화 사진이 되는데
세 분께 드릴 거고 조건이 있어야 되잖아요.
조건. <laughs>
사실 방금 대전에서 오신 분 계셨는데
네. 아, 이거 한 번 더 해야겠다, 그러면.
아, 좋아.
그러니까 더 멀리에서 오셨다 하시는 분 계세요?
내가 제일 대전보다 멀리서 왔다.
많이 드셨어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대구!
대구!
반가워요.
대구보다 더 멀다. 어디죠?
어디서 오셨나요?
외치세요.
진주!
전남 진주 나왔습니다.
경남 진주, 경남 진주.
경남 진, 아유.
그 다음, 진주보다 멀다.
진주보다, 어휴.
아, 근데 죄송하지만 전 기억해요.
전북이.
어제 그분이에요. 중국 패스.
야, 정말 아니라고. 아니, 익산이라고, 익산.
어차피 걸렸지? 아.
옆에서 말씀하셨는데?
아, 그랬어?
말씀하셨어.
미안.
들었어.
미안.
혹시 얘들아 조금 집중해 줄 수 있어?
미안, 미안, 미안.
자.
<laughs>
<laughs> 어디, 내가. 아, 아까 근데 쟤 걸려가지고. 이미 걸린 사람이어가지고.
너 또 왔어?
자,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창원!
오, 창원.
창원이 멀어요?
창원이 제일 먼데, 지금까지.
진주가 멀어요?
창원이 더 멀지 않나?
부산!
창원.
부산이 더 멀어. 부산 제일 멀어.
부산이 더 멀지?
내가 경상도니까 알아.
부산보다 멀리서 왔다.
제주도 없으면 없어.
없으시면 부산분.
앞에 계셔, 앞에 계셔. 앞에 계셔.
어디시죠? 또 부산.
아, 부산 대 부산인데?
그럼 두 분께 드리자.
그럼 되겠다.
그럴까?
두 분께
폴라는
오!
드리자.
세상이니까.
네.
좋아요. 제주도!
왜 빨리 안 말했지?
다음 <laughs> 제주 한 방이면 끝났잖아요.
의심스러운데?
제주도 나왔으면 제주보다 더 먼 데 있나요?
왜 진작 말하지 않았는지. 왜 진작 말하지 않았는지.
부끄러움이. 제주도.
<laughs>
정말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
정말이에요?
비행기 타고 왔어요?
인증해 줄 수 있어요?
배 타고 오셨나?
아니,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 분께 드리자.
그럴까?
자, 부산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두 분의 부산 관객분과
감사합니다.
부산과 제주도.
제주에서 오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이거 또 떨어졌어요. 이거 계속 떨어지시네.
어디 계시죠? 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먼 곳에서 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너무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조금씩 대답이 그래도 길어진다. 언니가 계속하니까.
계속해야 돼.
자, 그러면 저희가 좀 특별한, 뭐 마지막 선물이 하나 있잖아요.
네.
맞아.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지연 씨?
아, 저희가 사회 그 연락망
사회 연락망.
별, 별, 별.
사회 연락망
서비스.
와, 이제 막 가는구나. 그냥 걸렸다 이거지? 막 가네.
아, 지수는 세 곡을 부르면 되겠다.
막 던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박수 주세요.
그러니까 노래가 아주.
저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아까 너 걸로 저기 저장했었는데 넌 아는구나.
난 알아.
선물이 뭔지 말씀해 주세요.
선물은 저희가 상품권을 준비했습니다. 아까 저희 대표님께서 좀 협찬을 해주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욕심나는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공연 전에 이미 사진을 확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네 분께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아, 이거는 본문도 읽어야 돼요. 자,
본문에 영어 있으면 어떡해요?
이건 봐주죠.
이렇게 글 남겨주셨습니다. 사진 찍어달라고 하기엔 부끄러웠다.
<laughs>
끝내주게 즐겨주겠어. 라고 남기신 분 손 들어주세요.
오, 저기 계세요.
어디, 어디?
<laughs> 저기 뒷줄에.
아, 저기 뒤 이쁘네.
네. 아,
아, 이거 내가 계속 가네? 왜 그러지? 내가 이게 몸에 배었나? 어디 계세요?
언니가 재빠르니까.
습관이 무서워.
그럼.
정말 너무 멋졌습니다. 멋쟁이.
오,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예쁜 치마를 또 입고 오셨어요.
진짜.
예뻐요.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우리도 한복 입을 걸 그랬나?
내가 입자 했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 여기 있을게요.
축하드려요.
네네. 근데 선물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그 상품을 갖고 가야지. 아, 좋아요.
저 찍지 말아주세요.
이제 다 찍으실걸?
그럼
자, 이분은?
아, 읽어드려. 아, 너무 긴가? 아, 이거 사생활 필름 때문에 옆에서 <laughs> 보이지가.
네 곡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수. 사진에 관련된 또 그런 걸 또 말씀하셔가지고 네 곡.
난 그냥 할게.
자, 코콘 가려고 아빠가 1998년에 결혼식 때 입으셨던 한복 빌려 입는 낭만파 지연 언니를 위해서라면 아빠 미안. 한복에 청바지와 스누피 부츠라는 괴상한 조합이지만 나만 마음에 들면 됐지 뭐. <laughs> 인생 첫 코콘 행복하다.
손 들어주세요.
<laughs> 이분 어디 계시죠?
손 들으실 수 있겠어요?
아빠 한복 빌려 입으신 분 여기 계세요.
여기 계시다.
위로 올라왔더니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또 아래에 계신.
아빠 한복?
아, 되게 멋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뻐요.
축하드려요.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98년 결혼식 때 입으셨던 한복 되겠습니다.
재밌게 보고 계신데요.
오, 감사합니다.
우리 회사 대표님이시, 우리 회사 실장님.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회사 관계자님, 실장님.
네, 몰라 뵙습니다. 네.
<laughs> 거기 있어.
조금 서둘러 줄 수 있어?
잠깐만. 어디 있지?
나는 안 보여.
어디 있지? 어? 이 사진이 사라진 거 아니야? 자, 어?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어? 아닌데? <laughs> 미안해.
알아서 해.
이분이지?
난 몰라. 나 못 봤어.
이거는 영어 이해해 주시는 거죠?
아니요?
그럼 어떡해?
아까 이미 썼어요. 그럼 읽어주시다가.
그럼 안 되지. 너도 같이 불러라.
자, 그럼 다른 분.
아니.
다른 분. 2일차도 한복은 너무 뻔할 것 같아서 나 자신이 한국이 돼 점점점. 마콘도 가보자고.
사실 아까 발견했어.
아, 여기 계셔.
<laughs> 바로 앞에 계셨네.
자, 보여주세요. 티셔츠,
아니, 참, 부끄러우시.
진짜 막 가는구나. 한국 추가된다.
반팔.
여기 아이분들이 많으셔. 아이, 어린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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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어린 아이가 많아.
아니, 아니.
우리 다 어린 아이들이야. 우리는 항상 어린 아이 같이 살아야 해. 우리는 어린 아이들이야.
아, 자, 폭주 멈추시고요. 전달하셨나요? 아, 부끄러우시니까 여기 이렇게 상의에 대한민국이라고 <laughs> 써있는 나란 말싸미 이런, 네, 그런 <laughs> 문양이 있는 상의를 입으셨습니다.
둥기게 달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아이.
아무것도 안 쓰신 건가?
아우, 다시 걸려가지고.
아니, 이분은 어제지.
아, 어제,
한 분. 아, 안 보여.
아, 이분이 아니야.
안 보여.
아, 아닌데? 어디 계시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찾아, 찾아.
아, 찾았다. 찾았어요. 자,
사랑한다, 코콘. 2024년 전설의 고향. 처녀 귀신이 라고 올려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처녀 귀신이 사랑한 코.
콘. 귀신이라서 안 보이나? <laughs> 어디 어디 계세요?
어디서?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진짜? 어디 계세요?
아, 너무 부끄러우신가 보다.
너 정말 너무 부끄러우세요?
진짜.
어디?
나 무서워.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어?
뭐야? 진짜 귀신인 줄 알았잖아요.
아, 선생님! 정말.
나 진짜 소름 돋을 뻔했어.
대답해주셔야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오.
오늘 어떻게 이런 의상을 선택하게 되셨나요?
아니, 전통 의상이라길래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아, 전통 의상인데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입으셨다고 제가 다 알아들었죠?
아, 그러셨군요. 너무 멋지십니다. 네, 멋지십니다.
또 여기 입술에 또 예쁜 거를 또 바르셨어요. 뭐 한 거죠?
자, 정리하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자, 우리 갈 길이 또 아직 많이 멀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또 카메라를 드신 김에 이제 끝났잖아.
오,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난 이제 됐어. 이제 나는 끝났어. It's over.
어머, 좋겠다. 자, 그럼 끝!
끝.
나만 안 걸렸네?
끝.
나도 안 걸렸어.
아니, 걸렸잖아.
무슨 소리야? 우린 모두 다 어린아이들이야.
언니, 우기지 마.
진짜로.
자, 그만하고 자, 저희는 그러면 카메라를 드신 김에 이제 포토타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순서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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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할까요?
네, 우리 아이들. 네. 네, 이쪽 아이들 먼저 볼까요?
네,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하나, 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아, 가운데 정면 한번.
<laughs>
자, 오른쪽. 그리고 아니 어제 이게 재밌더라고. 우리
항상 상황은 변해.
바꿔주셨어. 감사합니다.
척하면 척이네.
척하면 척.
그럼 우리 여기 장구에 한번.
좋아, 좋아.
장구에 한번 앉아볼까?
자, 우리 얼굴 밑에
근데 우리 여기 무릎 꿇어야 돼.
왜?
저 뒷줄은 안 보일 수 있어요.
아, 정말?
요 정도?
일단 이렇게 한번 찍고.
이게 가려지지 않나?
네, 하나, 둘, 셋.
됐나요?
일어나서.
자, 일어나서.
자, 끝!